믿음과 현실의 괴리. 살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만 그것이 실제로는 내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내 현실의 문제를 접할 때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어리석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피조 세계이고 이것을 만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무엇이 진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옳은 것일까요? 피조 세계가 옳은 것일까요? 현실과 말씀의 괴리가 느껴질 때 우리는 어디에 눈을 두고 마음을 두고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아굴이 권면하는 것을 들어야 합니다. 자기는 아는 것도 없는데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왔더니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다고 합니다. 우리의 평안은 말씀의 방패가 지켜주신 것이라 고백합니다.
시편의 저자들은 자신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하였더니 말씀이 방패가 되었다는 삶의 체험적 고백이 들어 있습니다.
시편 삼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